79개의 달이 있는 목성이를 발굴해요. 여러분 그거 아세요? 목성을 도는 달이 79개 이상이라는 걸요.
내가 책임져야 할 아이가 이렇게나 많다니.
차라리 조슈아질래?
그럴까요?
이 녀석 학습된 무기력이다.
그럼 목성님.
절규하는 위성들을 뒤로하고 목성이를 까볼게요. 얘는 소리도 안 지르네요.
목성이가 많이 힘들었나 봐요.
이제 물에 조실.
목성님 담그지 마.
위성들이 막아서 얘는 생으로 조실게요.
아무리 무기력한 애라도 기절은 시켜줘야죠. 인간적으로 그냥 두시는 건 부도덕해요.
기절 후 급발진.
야, 아, 이제 끝나는 건가?
어라, 목성이한테 이상한 게 들어있네요. 뭔지 아는 분은 댓글을.
하하, 하하하.
조슈아지면서 웃다니.
교환님, 제가 다 초시하지만요. 제 몸에서 나온 핵을 위성들 곁에 둬주세요. 안녕 세상아.
얘는 좀 미안해서라도 소원을 들어줘야겠네요.
어? 목성님은 핵이잖아. 목성님 주변 다스리며.
이제 너흰 위성이 아니야. 다른 행성 알아봐.
야.